시간이 짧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난 한미정상회담을 우리 정부는 시대가 지나면 아마 이 날을 기억할 거다 뭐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근데 왜 저런 표현을 쓸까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아마 제일 중요한 부분은 잘 드러나고 있지 않지만 정부에서는 내심 이번 한미정상회담이 일종의 소위 대북 억지 동맹을 탈피해서 글로벌 동맹, 표현은 뭐 가치와 책임 동맹 이런 표현으로 나왔습니다만 여러 각론들을 다 이렇게 종합해 보면 사실상 글로벌 동맹으로 나가는 데 동의한 첫발 아니냐, 스스로 그렇게 의미 부여하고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좋긴 한데요. 저는 우리 그 발제문에 그 홍현익 박사님께서는 한미동맹은 남침 억지를 위한 억지동맹이다라는 점을 굉장히 강조를 하시고 계시거든요. 저도 그 입장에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정부 차원에서 글로벌 동맹이라는 것을 역사적으로 강조를 저렇게 하면 당장 이 정부는 가서 환영받고 왔는데 다음 정부의 부담이 굉장히 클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또 한 가지죠. 44조 원을 투자를 했는데요. 다음 새 대통령은 얼마를 들고 가야 될지 대단히 정말 부담스러워. <laughs> 이게 이제 저 느낌은 88만 원 세대 후대들 거를 먼저 이렇게 외상으로 다 쓰고 나면 뭐 저는 문정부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인 입장이지만 냉정하게 얘기하면 뭐 그런 이렇게 자산을 좀 땡겨 써서 환영받은 회담의 성격이 있다. 그래서 피할 수 없는 흐름이지만 다음 정부의 부담은 반드시 좀 있을 거다라고 좀 확인을 하고 싶습니다. 쿼드 같은 거는 제가 보기에는 뭐 미국이 쿼드에 대한 내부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 저게 정말 지속적인 조직으로 갈지.
아마 내부에서 좀 인도에 대한 불신도 있고 인도 태평양 전략이 갖고 있는 한계도 문제 제기를 내부에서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한국에 대한 이 압박의 강도가 높지 않았고 그 점에서 뭐 이 쿼드 자체가 아예 사전에 좀 문제가 안 됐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44조 원 얘기했지만 바이든의 그 중산층을 위한 외교, 이게 사실은 MAGA 트럼프 시절에 그 Make America Great Again과 본질상 큰 차이가 없이 미국 내의 제조업 부족을 해외 동맹의 자산을 가지고 메운다, 뭐 이런 느낌이 있는데요. 거기에 한미동맹이 역할을 하는 것은 좋고 또 반도체, 배터리 뭐 이런 데서의 글로벌 공급 체인을 잘 한국이 활용하는 것도 hedging 전략의 중요한 요인이기 때문에 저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갖고 있는 본질은 어쨌든 우리가 잘 이해하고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홍영익 박사님 발제는 전반적으로 뭐 이렇게 제가 뭐 토달 부분이 전혀 없고 거의 100% 공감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미 대북 정책에서는 저는 이제 오래전부터 군비 통제 협상이 필요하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쨌든 바이든이 한반도 비핵화에 동의하고 나선 것은 북한 비핵화의 차이를 분명히 하고 동의하고 나선 것은 어쨌든 입구 단계에서 군비 통제가 중요하고 비핵화, 완전한 비핵화는 출구 단계로 간다라는 발상의 전환이 좀 보였던 거 아니냐라는 점에서 고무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